얘들아, 내가 엉덩이 그려줄게, 엉덩이. 만지의 그림 실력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. 만디가 그림 학원을 일 회 다녀서 얻은 실력. 어때요? <laughs> 그리지도 않았는데 뭐가 야하다는 거야. 거대한 엉덩이. 색칠이요. 색칠 가능하죠. 엉덩이로 한 장은 빨갛게 해달라고? 됐다! 똥꼬도 그려달라고요? 싫어요. 똥꼬는 싫어요.
땀이랑 숨공기 표현 가능한가요?
그건 왜? 그건 대체 왜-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냐고. 뭐야, 이걸 왜 그려달라는 거야. 이상해, 이상해.
이상한 생각하는 건 아닌데 바들바들 떠는 표현도 해다오 우후.
바들바들 떠는 표현? <laughs> 이거 맞아?
썸네일 보고 지하철에서 헐레벌떡 내렸어요 우후후.
네, 나 잘 그렸어? 나 재능 있는 거 같아? 나 그림 재능 있어, 얘들아? 발그레해져서 발발 떨면서 숨을 잔뜩 내쉬는 게 귀엽다고?
혹시 모자이크도 해주실 수 있나요? 그냥 궁금해서.
모자이크요?
너 여기서 몇 개 더 추가하면 만디 뉴스 나온다.
뉴스 나올 정도야? 이걸 원한 거야, 프렌디? 너무 위험하다고? 엉덩이를
어, 위아래로 운동하면 안 된다.
위아래로 <laughs> 뭔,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위아래로 운동하면 안 된다고? 이렇게? 난 몰라. 시키라는 대로 난 몰라. 그린 김에 이 숨 이거 말고 다른 거 그려볼게. 하트 그릴래. <laughs> 내가 왜 변, 내가 왜 변태야. 아까 하트색이 진짜 예뻤는데. 이거 마음에 들어, 얘들아? 이것도 만디집에 올려줄까? 이 써도 되냐고요? 어디다 쓰게요? 이거를 어디다 쓰게요? 이렇게 변하니까 이상하네. 만디 은큼한 그림 재능 있나봐.
그곳에 더 이상 내가 알던 프렌디는 없었다. 그저 아양 부리는 암컷만이 있을 뿐.
뭐? 아니, 저 히토미 본 적 없어요. 진짜. 어떻게 보는지도 몰라요. 그림처럼 되고 싶은 프렌디? 에? 근데 이건 뭐야?
이게 뭐야? <laughs> 뭐야? 뭘 그린 거야, 프렌디야. 아, 진짜. 아, 카페 댓글에 누가 움짤로 만들었다고? 진짜? 어떻게 한 거야? 아니 이게 뭐, 이게 뭐, 이게 뭐야? 에이아이가 만들었다고? 에이아이가? 와, 미친 에이아이 돌았나봐. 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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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물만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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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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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물만디.